일로 시작했지만 결과가 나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방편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보살이 화를 내도 또 뭐 우리 관세음보살 얼굴에 32 이상을 가진 경우도 있고 또 천의 얼굴을 할 때도 보면은 뒤에 분노의 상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모습을 다 가질 수가 있는데 그 분노가 우리가 하는 분노상과는 다른 거죠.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하나의 모습일 뿐이지 우리가 갖고 있는 본질의 관세음보살의 본질이 아니잖아요. 그게 필요할 때만 이런 모습을 하고 또 다른 모습으로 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이제 마음을 자유롭게 쓸 수 없다면은 처음에는 <coughs> 마음을 좀 더 이렇게 가라앉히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좀 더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화를 많이 내는 거는 일단 수행 처음에는 안 좋아요. 한번 그래서 우리가 그 선 어록에도 한 번 화를 내면은 100만의 마장이 일어난다 이런 말을 <laughs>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수행해가지고 마음이 이렇게 고요하고 에너지, 몸의 에너지도 고요하게 만들었는데 다른 어떤 것보다 화를 내면 이게 확 흐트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탐진치 삼독이 다 독이라는 말을 쓸 만큼 우리 몸이나 마음에서 굉장히 큰 파장을 일으키는 건데 특히 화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우리가 이제 화를 내고 던지고는 그 이상의 파장을 일으키지 않을 단계가 될 때는 가능해요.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사실 보살행은 뒤집어 써더라도 화를 내야 될 때도 있어요. 내가 파장을 받고 업을 받더라도. 네, 그것까지도 어떤 면에서는 보살 행위예요. 나한테 오는 불이익을 감수할 만큼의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그것의 어떤 근본적인 마음의 선함 때문에 나쁜 과보를 받지는 않는데요. 근데 그래도 불구하고 화를 내므로써 또는 그 어떤 탐진치 그런 마음을 내므로써 우리가 어떤 그걸 자꾸 파장을 더 일으키고 계속해서 그렇게 마음을 가져간다면 수행하는 데서는 굉장히 마이너스가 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화를 낼 때도 내 마음을 살펴보면서 거기서 뭐라고 해요? 이게 자꾸 훈련해야 됩니다. 계속. 한번 화를 낼 수는 있어요. 화를 냈는데 이 화가 나를 얼마나 침투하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바뀌어지고 있는지 계속 하고, 그럴 때 한번 화낸 마음을 다시 한번 또 좋은 마음으로 돌려놓는 훈련도 해야 되죠. 그래서 자비명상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그 문제가 되는 대목은 정확하게 지적하지만 그 지적된 대목 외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비의 마음으로 대상을 바라보면 대상도 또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제도 그런 이야기를 제가 어딘가 가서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가 지금 한국 사회에서 굉장히 이제 성숙한 삶, 사회가 된다는 게 어려운 게요.
항상 이게 뭔가 그러니까 뭔가를 갖다가 규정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우리 편, 네 편, 내 편이 굉장히 분명한 그런 좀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편 아닌 다른 사람은 나빠야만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아니, 그냥 그렇다라고 보는 게 아니고 나빠야만 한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조그마한 잘못이 있으면 그거를 침소봉대해서 그 사람 전체가 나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안에 대해서만 화를 내고 말아야 되는데 그 사람의 본질이 나쁘다라고 이렇게 미루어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럼 이 골이 굉장히 깊어져 갖고 나중에는 해결할 수 없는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작은 일에 이제 서로 관계가 틀어졌는데 틀어지다 틀어지다 보면은 이제 너는 원래부터 나빴어. 그러니까 심지어 어느 정도까지 가냐면 이 사람이 참회하고 잘못을 인정해도 그래도 너는 나쁜 놈이야. <laughs> 이런 뭘 그래야 내가 좋은 사람이 되고 내가 화냈던 게 내가 그런 어떤 의리, 그런 마음 냈던 게 정당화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인정.
그래서 내 어떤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너는 끝까지 나쁜 사람으로 남아있어야 돼 라는 마음이 이게 자꾸 생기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일어나는 많은 정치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도 우리가 자꾸 이렇게 그거를 진영 논리라고 그래요. 우리 편, 내 편, 네 편, 내 편 이렇게 진영을 나누고 우리 진영에 속한 사람은 무슨 일을 해도 다 좋고 저쪽 일은 어떤 행위를 해도 다 나쁘다고 보는 거예요. 그게 그런 식으로 그것을 한 행위에서 나타난 문제로 보는 게 아니고 전체 문제 또 본질적인 잘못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개과천선할 일은 전혀 없어. 너는 아예 끝내야 돼. <laughs> 이런 마음이 우리한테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우리 자신도 역시 우리 자신에 대해서 변화를 인정하지 않는 게 돼요. 그래서 지금 업을 받는 이야기를 지금은 했는데 사실은 업을 받고 나면은 그 업은 변하게 돼 있고요. 그 사안에 대해서 받은 업은 사라져요. 우유가 생우유로 안 있고 치즈로 바뀌었으면 그 치즈는 다른 효과를 가지지 우유와는 다른 효과를 가져요. 분명히 거기서부터 비롯되어서 우리가 업은 받지만, 그죠? 그렇듯이 우리가 지금 잘못을 해서 어떤 업을 받았다면 그건 이제 그걸로 다른 효과로 가져가요. 근데 우리는 계속해서 그 사람의 첫 번째 잘못을 가지고, 물론 여기서 지금 첫 번째 잘못의 원인이 있다라고 말하지만 그것만 갖고 계속하면 우리는 또 뭐냐면 그게 이제 그 중영기적인 사유를 하는 게 아니고 그 고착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의 잘못은 끝까지 가야 된다. 이렇게 고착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변화를 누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게 돼요. 네가 바뀌어야 돼. <laughs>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내가 바뀔 일은 없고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가 벌을 받고 네가 바뀌고 심지어는 네가 사라져야 돼. 이렇게까지 가는 게 지금 한국 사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어느 쪽에 선가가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골이 깊어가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겠는가. 근데 상당히 위험한 정도로 그렇게 자꾸 증폭시켜요. 그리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이 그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다른 모임에서는 그 이야기도 한번 했었어요. 만약에 그건 이제 상담 모임이었는데요. 상담 공부를 하는 모임이었는데 만약에 우리가 세월호 이제 상담을 한다고 할 때 보통은 이제 아픈 그 상처를 받아 자식을 잃은 사람들을 상담하고 지금 다 그것이 이제 큰 문제가 됐지만 혹시라도 세월호 선장을 상담하는 <laughs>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하겠느냐. 상담사가 된다면 그런 사람들마저도 상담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건가. 공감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단죄를 해야 되느냐. <laughs> 상담사로서는 뭘 해야 되느냐. 그런 문제를 제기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용서를 하자, 너도 나도 다 잘못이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 사람들 삶에서도 완전히 100% 부정돼야 되는 건 아닌 부분이 있는 거고, 그렇다면은 그것의 어떤 힘을 길러줌으로 해서 사실은 지금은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100% 잘못으로 몰아가면 우리 뭐 고양이가 쥐를 쫓을 때도 나갈 구멍 틔어놓고 한다잖아요.
결국은 문다.
나중에 공격을 하고 오게 되고요. 아니면 회피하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 안 했어까지 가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을 추궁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그걸 받아들이는 거, 물론 가능성도 있어요. 굉장히 뻔뻔스러운 사람은 그렇게 추궁해야만 결국 인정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사회가 그동안 그런 걸 못했던 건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너무 쉽게 그냥 좋은 게 좋다라고 넘어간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이 필요한데 다른 한편으로는 너무 일방적으로 추궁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진짜 뻔뻔해질 수가 있어요. 반대로. 그래서 어떤 부분은 자기의 힘을 길러주면서 자기 스스로 성찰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줘서 자신이 스스로 인정하는 그런 상황으로 이렇게 상담의 방향이 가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렇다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다른 부분에 어떤 자기도 뭐 가족들 먹여 살리려고 벌벌이 하느라 고생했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의 노력이나 그것까지는 부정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의 행동은 잘못되었지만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부정하고 너의 본질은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가면 안 되고, 뭐 그게 대통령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또 반대편에 있는 사람도 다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게 정말 그런 사유를 하는 게 연기적인 사유인 거죠. 어떤 것이 본질적으로 나쁘다, 본질적으로 안 바뀐다는 거는 그럼 우린 연기적으로 하면서 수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책임져야 될 거는 과거에 지금 이 이야기 속에서 밀린다팡하 이야기 속에서 책임을 져야 돼요. 우리가 분명히 책임져야 되고 그것에 대해서 업을 받아야 되죠. 근데 받으면 그걸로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해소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인정하지 못하면 우리가 업을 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은 단락이지만 좀 생각해 볼 대목이 많거든요. 그러면 조금만 더 들어갈까요? 예, 한 칸만 더 들어갈게요. 윤회에 관해요. 거기 그죠? 예, 우리 백문희 씨.
윤회에 관하여 왕은 물었다. 존자여, 당신은 저 세상에 다시 태어납니까? 대왕이여, 그만둡시다. 그대는 무엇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하십니까? 나는 이미 죽을 때 만일 생존에 대한 집착을 갖는다면 저 세상에 다시 태어날 것이요. 집착을 버린다면 저 세상에 다시 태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비유를 들어주십시오. 대왕이여, 어떤 사람이 왕의 정무를 처리한다고 합시다. 왕은 그에게 정무를 맡길 것입니다. 그는 왕의 정무를 수행하는 동안 5가지 욕망의 대상을 부여받아 그것에 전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가 우리 임금은 어떤 정무도 처리하시지 않는다고 여러 사람에게 공언했다 합시다. 왕은 그 사람이 옳게 말했다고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대왕이여, 그와 같습니다. 그런 질문을 다시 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나는 벌써 만일 죽을 때 생존에 대한 집착이 있다면 저 세상에 다시 태어날 것이요. 집착이 없다면 저 세상에 다시 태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존자여, 그대는 진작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건 뭐 간단한 이야기인데요. 사실은 이제 윤회 이제 업을 받고 하는 것들은 이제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되지만 우리가 완전히 집착을 풀어내면 더 이상 업을 받을 일이 없어요. 우리 전부 다 무기로 바꾸어내고 집착을 하지 않은 건 선이든 악이든 집착하지 않으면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전혀 다음 생을 받지 않는데, 그럼 우리가 또 걱정스럽다라고 <laughs> 하면은 할 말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이루어짐, 뭔가 만들어냄 이런 것들이 사라지면 자연히 없어지게 되고, 그럴 때 열반경 같은 경우는 상락아정이라고 이야기해요. 아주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이루어서 얻는 행복과 이루어서 얻는 괴로움은 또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루어서 얻는 것이 벗어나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얻는 즐거움, 그렇게 얻는 괴로움은 없어지는 거예요. 그때 그걸 적멸의 즐거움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사라짐이라고 말할 수는 있을 거예요. 현상적인 이런 삶의 사라짐. 그걸 말하니까요. 그래서 윤회가 없다라고 할 때 우리가 또 생멸이라는 생각으로서 윤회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좀 곤란하고, 근데 하여튼 이 단계는 우리가 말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하여간에 마음의 그 생존에 대한 집착이 사라지면 영원, 다음 생에 태어나지 않는다는 거는 너무나 명확한 건데, 마치 그거를 뭐예요? 어떤 사람한테 왕이 대신 정무를 맡겼다고 해서 왕이 수행하지 않는 것 아닌 것처럼 내가 지금 다른 일을 한다 하더라도 내 마음에 집착을 놓아버리고 하면 다음에 내 일을 집착 놓아버린 그건 내 몫의 일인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제 더 이상 그런 이야기 할 필요가 없다. 네. 그래서 앞에서 계속 그런 이야기 계속 해왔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우리가 집착을 버리고 업을 짓지 않으면 그 다음 업은 안 받아요. 그러니까 최후에 어떤 생각을 하느냐, 우리가 다음 생에도 뭔가를 바라고 기약하고 한다면은 분명히 생을 받고 또 우리가 기약한 것대로 삶을 살게 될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을 계속 놓아버리고 그것에서 벗어나면은 그런 상황이 안 벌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들 있으면 또 질문해 주십시오. 띄엄띄엄 해가지고 조금 연결은 안 되죠. <laughs> 네. 밀린다팡하 자체에 여러 가지 정말 이렇게 좀 초기 경전적인 그런 정리하는 작업은.